부자목단입니다. 밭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열한 개가 있어서 이렇게 밭에 와서 어, 야, 여기 또 풀 뽑아야 되겠네. 잠깐 동안 또 안 봤더니 풀이 또 이렇게 많이 났네. 한장 하겠네. 아, 여기는 또 지금 이제서 이제 꽃이 또 피네요. 이 밭에는 빨간색, 황금색, 하얀색. 와, 여기는 또 인제서 이렇게 피네. 지금 꽃 피는 거 안 와봤더니 하얀색도 지금 인제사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음, 여기도 나무가 좀 커요. 끼다란 거. 어, 부자목단 농장에서 꽃 피고 있어요. 구경 오시면 됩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십사 개 부자목단에서 목단꽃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합니다. 이게 보세요. 이게 뭐야? 삐주거니. <laughs> 꽃은 예쁘네. 음. 이렇게 그 나무가 좀 큰 나무에 위에 붙어 있어요. 꽃이, 꽃대가. 아, 예뻐라. 이 녀석들. 이게 한 나무인데 예쁘네. <laughs> 이렇게 꽃이 백목단 펴 있어서 굉장히 또 여기도 벌들이 엄청 많이 와 있구나. 하, 내가 너무 가로를 했나 봐요. 그 오늘은 가서 병원에 가서 영양제를 하나 맞고 왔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이 밭에 쫓아다니느라고 이렇게. 자, 보세요. 또 저기에는 또 작약. 이 목단이 지고 나면 작약꽃이 필 겁니다. 여기는 또 만 삼천 평의 부지에 목단과 작약이 심겨져 있는데, 여기는 또 벌 어마어마하게 많구먼. 벌 굉장히 많습니다. 일 열심히 하고 있구먼. <laughs> 이렇게 이제 또 씨가 이 옆에 이제 빨간 거가 있고, 그러면 또 씨가 또 오만 가지가 나올 거예요. 변종이 돼서. 아, 목단꽃 피고 있어요. 오월 십오일 날 촬영을 합니다.
작약꽃, 어, 작약꽃 스무 개, 스무 송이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어요. 겹작약입니다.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전화 주시고 주문하세요. 공일공 구오칠일 팔 개. 꽃송이에요. 꽃송이. 어, 꽃송이인데 집에 가면은 물 화병에다 꼽아 놓으면은 꽃이 펴요. 아, 진짜 향기가 아주 죽여준다 이거. 하얀 꽃 꽃 피고 있어요. 촬영을 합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 개 작약꽃 봉오리채 필요하신 분 있으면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스무 개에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 오천 원 택배비가 있어요. 감사합니다. 공일공 구오칠일 팔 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